여러분 안녕하세요, 키드맨입니다. 이야, 오랜만에 여길 또 나왔는데 어, 굉장히 지금 물이 불어있는 상태입니다. 전에, 어, 비 오기 전에 일 점 구이 센티미터였던 물이 지금은 이 미터 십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부유물들이 좀 떠내려가고 있죠. 뭐 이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. 어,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해야죠. 녀석들 얼굴 봐야죠. 지금 시간은 약 네 시 이십 분. 두 분이 이쪽에서 낚시를 하신 것 같은데 나올 녀석들은 나오게 돼 있어요. 붙었다 붙었어. 먹어야지. 자, 히트. 오케이. 오, 빠졌다. 에휴. 자, 지금 이렇게 좀 이동이 왔는데 이곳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구역일 거예요. 제가 몇 번 나왔고, 어, 이곳에서 과연 나올지 저도 궁금합니다. 네, 저도 궁금하고 조금 더 이쪽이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. 이미 다른 곳에 가기 위해서는 지금 시간이 너무 촉박해요. 어, 그쪽까지 가서 준비하고 들어가려면은 아마 뭐 시간이 너무 촉박할 것 같아서 이쪽으로 그냥 바로 왔어요. 조그만 녀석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히터. 야, 나온다. 여긴 나오네. 뭐 후, 힘겹게 찾던 꺽지가 여기서 나옵니다. 자, 한수 첫수 한번 해볼게요. 자, yes. 으아. 자, 잘 가라. 다시 원점으로 내려와서, 아, 요런 데라도 히트. 있는 곳만 있는데, 아이고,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. 야, 얼마 만에 또 꺽지인지 잡기 진짜 힘들어요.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. 자, 꺽지 한 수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yes. 자, 잘 가라. 한 땀 하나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. 신중하게. 방금 느낌 좋았어. 음.
얕은 물을 좀 노리는 게 그나마 조금 난데, 전혀 이런 데선 반응이 없어요. 거의 뭐, 어, 히트. 와, 이야, 나오네. 와, 한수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Yes. 으아, 잘 가라. 히트. 와, 나온다. 와, 정말 고귀하게 한 마리 한 마리 하고 있어. 힘들게 힘들게. 자, 한 수 더 해볼게요. Yes. 아, 아이들이 엄청 찹니다. 자, 잘 가라. 어, 조금 아이들 녀석들이 살아나려면은 어, 어느 정도 일정한 수위까지 빠지고 그 상태로 유지가 된 상태에서 해가 비춰주면은 조금 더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하지만 지금 시기는 음, 점점 녀석들의 활성도가 떨어지는 시기입니다. 하지만 지금은 급격하게 떨어져 있고, 조금 더 지나고 뭐 해가 뜨고 물에 증수가 없다면은 조금 살아날 걸로 예상이 되고요. 항상 피딩 타임, 어, 그 전에는 피딩 타임이 아니면은 조금 힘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저녁에 해지기 전에 뭐 두 시간 전, 뭐 두 시간 반 전에 어, 낚시를 진행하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키드맨이었습니다.